뿅.
이거 정보 들어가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체력 강화 하는 방법을 제가 몰라가지고.
정보, 체력. 아,
정보 들어가서 체력 강화 있어요. 그거 돈 주고 하는 거.
아, 진짜요?
네.
아, 돈 주고 체력 강 <laughs> 장난하,
아까 누가 나한테 10,000원 주셨는데 이걸로 하면 되겠다.
10,000원씩이나요?
네, 누가 저한테 10,000원 주시던데요?
와,
와, 부럽다.
아주 고맙어요. 설명란에 왜 마인크래프트 아니고 쿠키런으로 되어 있는 거죠? 어, 진짜요? 무슨 소리야? 잠깐만. 오케이, 살았어. 어, 진짜?
아, 어이구, 왜 이러지?
오, 뭐야, 진짜네? 뭐야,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마인크래프트 설정해놨는데? 어, 뭐야, 저거. 어, 아닌데, 진짜야?
예? 뭐가요?
방송에 유튜브, 이거 유튜브 일 안 해요. 게임을 마인크래프트로 설정해놨는데 쿠키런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설마?
응?
소름이네, 이거. 일단, 깨는 게 먼저예요.
어, 아우씨, 안 되겠다.
어, 안 돼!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뿅.
글즈님의 실력을.
아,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실력은 내가 제일 좋은 것 같던데?
그,
응?
아, 저랩 냄새.
레벨 낮으면 뭐예요?
아,
저보다 실력이 안 좋잖아요, 레벨 높으시면.
아, 저랩 냄새.
어? 호호.
이걸 이렇게 도발을?
도발을 하시겠다 이건가요, 지금?
와,
아, 레벨 더 높으시면 되잖아요.
레벨 몇이세요?
저 레벨 거의 7 다 돼가는데.
7이 다 돼갑니까? 알겠어요.
네.
와,
제가 그거 잡아드릴게요, 곧.
아, 저랩이 뭐래.
조금만, 저랩이 뭐래?
저래.
와우.
이거를 나한테 감히 선전포고를 하신 겁니까, 지금?
아, 잠깐만, 뭔가 냄새 나는데?
냄새가 납니까? 냄새가 남자뇨.
이걸?
제가 적어도 라켓님보다는 하루에 한 번씩은 더 많이 씻을 것
와,
이거 뭐야?
같거든요?
아, 냄새.
블렛님이 썸 열어서, 네네네. 한 셋이면 포켓몬 마크예요. 제가 서버 열자고요? 아, 뭐야. 아, 우리 서버 터진 거 아니고?
저거 터져요. <laughs>
아, 우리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레벨 6.
채팅 읽다가 나 죽었어.
아, 냄새.
아니, 아, 진짜. 저 사람 없어요.
아, 도발.
팔로우가 는다. 와, 팔로우가 늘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나이스.
아,
나이스.
예.
예, 점프.
오케이. 근데 어떻게 하셔가지고 나보다 점프 안 좋은 분들이 레벨이 그렇게 높으신 거지?
야,
빨리빨리 죽으세요.
아, 빨리빨리 죽으라고요?
2단, <laughs> 많이 가시지 말고.
나는 많이 가면 안 좋아요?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2단계까지만 가서 죽었는데,
예. 어, 그러시구나. 나는 그래도 한 번에 많이 많이 갈래요. 저는 제 방식대로 leveling을 하겠습니다.
어,
그 해변가는 오셨어요?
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지금 한 번만 더 도발하면 제재 들어갈 거예요.
알겠습니다.
적당히 까불어주세요. <laughs> 적당히 까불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적당히 물면 어떡합니까?
와, 한 번 하는데 100%를 주네요, 여기?
무한 생명 쿠키라뇨? 아이고. 뭐야, 벌써 7레벨
퍼센트.
원시림에 한 번 하는데 100% 줘요?
찍으셨어. 뭐가 100%를 준다는 거예요?
그거 1단계 해변가까지 갔는데, 많이 줘요.
네네네.
그, 100% 줬어요, 경험치.
해변가가 어디죠?
1번 가야지.
해변가가 어디예요? 나 여기 3단계에서 여기 길을 모르겠어.
그게 길을 찾으시면 돼요. <laughs>
분홍 색깔 끝나고 이제 나무로 가야 되는지. 아, 저기 있네, 길이.
어, 마법가루 10개 얻을 수 있는 거 있네.
나? 점프.
원시림 넘어가고.
길이, 아, 무한생명 쿠키가 또 있나요? 오, 저 얻으면 그냥 생명력 무제한 아니야? 마법가루 상점은 또 뭐예요? 고인물도 몰라 하는 마법가루 상점?
어? 그럼 못 가는 건 아닌가?
그 정도? 오,
어?
점프, 점프.
저 포차 10개 얻었어요.
나이스, 축하드려요.
와, 야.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해요? 저게 어떻게 건너가요?
아, 드리려고 했는데.
아, 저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중에 보면 드릴게요.
뭐야, 미로가 있는데? 아, 사다리구나. 미로가 아니라. 위로 올라가래. 하나, 둘, 셋.
아, 거미줄에 걸렸다. 아이,
예, 초보자가 하기에는 레벨 5는 별로거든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네네. 네네네.
그래서 레벨 5 찍으셔도 레벨, 그러니까 1짜리 계속 돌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체력 강화시키고.
제가 아까 말하지 않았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음,
뭐,
해변가 온 것 같은데요, 저? 해변가가 아니라 하늘인데? 이게 또 어디야? 해바라기인데? 저는?
해바라기요?
네네네. 해변가 전이 해바라기인가요?
어, 그런가요?
예, 해변가 가보셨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아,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아시는 게 뭐죠?
<laughs> 방금,
뭔 소리야, 아까.
방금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가 난 것 같았는데?
아, 기분 탓입니다.
신발.
아,
기분 탓, 기분 탓.
아, 너무 방금 재밌는 소리가 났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체력 바가 없어. 안 돼. 이럴 순 없어. 안 돼.
체력 강화하세요, 그거.
원시림 너무
체력 강화 한 건데, 이게? <laughs>
시작할 때 몇 주시는데요?
몰라요. 100 몇?
네? 제가 130.
한 190 정도 찍으면 그 해변가 갈 수 있어요.
네네네. 아, 내 앞에 해변가인데! 안 돼! 떨어졌어, 심지어! 뿅.
점프. 자, 가자.
가자, 가자. 오, 뭐야.
아, 진짜요? 첫 번째는 누구예요? 아, 오오오오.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블레이즈야, 실수하지 말자. 자기
어디
와,
제발, 자기 제발.
구간이에요?
방금 막 들었어요?
아, 그래요?
예. 블레이즈야, 실수하지 말자. 여기 신령아 씨가 있는데.
네?
아니에요.
네?
신령 아주머니 계신다고요, 앞에.
주머니요?
아주머니죠? 아닌가?
몇 렙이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서버 언제부터 레벨로 갑갈 관계가 된 거야?
<laughs>
이 서버에서.
와,
아, 몇 레벨이세요, 신령님?
와,
저 7레벨이요.
7레벨? Oh my god.
아, 레벨
자, 금방 잡습니다, 이제. 조심하세요.
잡힐 것 같.
조심하세요. 아, 네! 뿅. 강화 있어요.
아,
Oh my god.
아,
제일 쓸데없는 점수 강화가 있네?
경험치 빨리 올리고 좋죠.
그런가?
그렇죠. 전 제일 코인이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코인이 나는 제일 꿀이라 생각하는데 체력 강화를 뭐 무제한으로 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네요.
네, 그죠? 뭐야, 나 겉날개가 되는데?
또 흘렸다. <laughs> 뭐 건너야겠다.
이거 버그 이거 좀 악용하지 마세요, 푸황님.
아니, 이게 바로 떨어져야겠다, 이거, 씨.
선 넘네.
푸황님 선 넘으시네. 선 시계 넘으시네, 진짜 아까부터.
아니, 저도 지금 이거
와, 진짜.
아, 진짜.
악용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님 신고하
푸황님 1절만 하세요.
이게 바로 떨어졌어요.
이거 근데 이거 신고해봤자 어차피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이거 안 막은 거 보니까. 어차피 떨어질 거 어차피 죽었으니까 겉날개 이용하다 죽으라는 거 아니에요? 뭐야, 새드님 8레벨 찍으셨어. 뭐야 이거.
와, 빨리.
오오오, 우와 우와. 푸황님 나오라고요. 파괴하지 말라고요.
네?
푸황님 앞이 안 보인다고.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리신이었다고 합니다.
어?
<laughs>
어?
와, 리신이다.
어?
와, 리신이다.
오. 와.
야, 점프 점프 점프. 2단계까지는 진짜 쉽다. 3단계에서 점프만 박자만 잘 맞추면 깰 것 같은데? 맵은 다 외웠으니까. 점프. 아, 근데 쿠키런 서버 BGM만 좀 깔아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집중도 더 잘 될 것 같고. 안 돼! 집중 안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오, 뭐야.
뭐야, 이거. 누가 뚱이 스킨 쓰고 있는데, 여기?
아니요, 저 뚱인데요.
내 시청자는 아니구나.
짱네.
아, 뭐야, 저거 좀 극혐.
뭐가 있는 거야, 뭐지?
라켓님 좀 극혐이었어요.
그거 우클릭하시면. 아, 참. 왜 그랭?
아, 뭐가요? 오.
아,
슬라이딩을 사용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성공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이는 시간을 2시 50분으로 할까요? 뿅.
아,
감당돼요?
아니요.
아, 알겠어요. 뭐야, 겉날개가 되는데? 이거 굳이 안 떨어져도 겉날개 되는데?
아,
오케이, 성공.
해변가 통과하겠는데?
8레벨, 아, 8레벨 축하드려요.
아,
나오라고. 앞에서 방해하지 말라고. 이 사람 누구야? 세드님, 가라고.
9레벨.
아, 나 꼈어! 안 돼!
뭐야, 9레벨.
야, 이런 게 어딨어.
아니, 9네.
아, 진짜. 2시 50분 집합이죠? 모이는 게.
아, 이런. 여기서 떨어져 버렸네.
8레벨 축하드려요. 아주 아주 축하드려요.
음.
아, 오늘 시청자분들이 안 오시는 이유가 그건가? 마인크래프트가 게임이 안 잡혀서 그런가? 아, 이거 왜 안 되냐고. 아, 진짜.
아, 언제쯤 레벨 올릴 수 있을까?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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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니,
이번에 한번 4단계까지 한번 깨보겠습니다, 제가.
아, 자꾸 3단계에서 막히네.
2단계까지는 껌이죠. 3단계 타이밍만 잘 맞춰서 점프하시면 돼요, 타이밍. 점프.
아, 오케이.
오케이. 점프.
뭐야.
근데 이 서버는 내가 나중에 브금을 따로 준비해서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인정.
오, 아이, 진짜 왜 늦게 쓰냐고. 나 진짜 바보냐. 바본가? 맞아요, 저 바보예요. 아, 뭐라고요?
네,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clears throat>
누가 나한테 바보라는 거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누구예요?
전 아니에요.
뭐야? 저도 아니에요.
어,
매니저만 남길 수 있다는 생각 하지 마세요. 저도 남길 수 있어요.
음.
어.
어, 누구지?
죽었어요. 찾아냅니다, 목소리. 뿅.